블루마스크의 특별한 장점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저희는 이제 카즈란 섬유가 만들어지고 나서 제일 먼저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이 마스크였거든요. 저희가 나름대로 쭉 여러 가지 검토들을 해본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지금 쓰는 마스크는 황사 마스크도 아니고 방한 마스크도 아니고 코로나19하고 싸우기 위한 마스크거든요. 그래서 마스크가 코로나19와 싸워서 이기는데 도움이 되려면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러스 표면에, 아니 마스크 표면에 붙은 바이러스는 즉각 사멸해야 됩니다. 수분 내에 사멸이 돼야 되고 또 완벽하게 사멸돼야 되고, 그러한 사실이 말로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명망 있는 연구소의 실험을 통해서 증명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첫 번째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조건은 다음 바이러스가 죽는다는 것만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마스크는 호흡기를 막아주는 거거든요. 그럼 인체에 흡입되지 않도록 충분한 filtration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충분히 걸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 0.3 마이크로미터 정도의 파티클이 적어도 80% 정도는 막아줘야지만 우리가 이걸 가지고 바이러스 비말로부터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충분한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충분한 filtration 효과가 있을 것. 세 번째는 결국은 이 마스크를 쓰는 시간은 요즘 같으면 거의 하루 종일입니다. 특히 어린 아이들도 계속 쓰고 있어야 되는데 호흡이 충분히 편하게 되지 않으면 사실상 악영향이 너무 크죠. 산소 공급이 부족할 수도 있고 쓰는데 불편하기도 하니까 계속 아이들은 그걸 벗으려고 할 테고 그럴 때마다 위험도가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filtration 효과가 나오면서도 또 반대로 충분히 호흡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편한 호흡을 보장해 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세 번째 조건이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조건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하루에도 수십억 장의 마스크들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썩지도 않는 물질이고요. 또 지금 생각해 보면 그 마스크의 상당수는 바이러스에 감염돼 있다고 봐야죠. 상당히 위험한 폐기물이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선진국에서는 이 문제가 아주 급격하게 중요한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eco-friendly, 환경을 위해서라도 마스크가 일회용만 가지고는 우리가 오랜 기간을 바이러스랑 하고 싸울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네 번째 조건은 마스크는 일회용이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여러 번 쓸 수 있어야 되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몇 번 정도는 가볍게 세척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성능을 가져야지만 바이러스와 싸우는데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이 저희가 생각하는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한 마스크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나름대로 저희는 저희 바이러스 버스터 마스크는 이 네 가지 조건은 만족시켰다고 생각을 합니다.